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십 대 일이에요. 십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우리 십칠 회 피판을 어, 떠받치는 자원봉사자가 되셨습니다. 축하합니다. 이번 영화제 기간 동안을 통해서 어, 영화로 꿨던 꿈이 다소라도 이렇게 좀 실마리가 풀리고 어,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영화제의 꽃이 피파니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어, 이 우리 십만 명 가까이 부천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어, 각인시켜주는 이미지입니다. 영화제를 통해서 영화와도 한번 좋은 인연을 맺고 우리 부천과도 어, 끈끈한 인연을 또 맺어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 또 나가야 될 더 많은 인생길에서 어떻게 또 좋은 어, 이 행운이 될지 모릅니다. 그런 것도 다 우리가 한번 상상해 보면서 이번 PiFanian 활동을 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끝날 때 정말 더 뿌듯한 보람과 꿈을 가지고 어, 우리 부천영화제를 기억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해봅시다. 고맙습니다.
제십칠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피파니언으로 선발된 하나, 우리는 피파니언이 영화제를 이끄는 중요한 힘이라는 것을 믿으며 개막부터 폐막까지 항상 자원활동에 대한
우리는 모든 영화제 방문자의 신체적, 경제적, 사회적 특성에 대해 편견을 가지거나 차별을 하지 않는다.
이천십삼 년 칠월 육일 제십칠 회 부천국제 판타스틱 영화제 PiFanian 송승일, 외 삼백삼십이 명 일동.
정민경,
판타스틱 영화제 홍보대사 이현우,
유지민아입니다.
피판의 주인공은 바로 당신입니다. 파이팅!
부천국제영화제 자원활동가 발대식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헤어져.
만화박물관 팀과 그리고 예, 씨지브이 소풍 구천 팀의 무대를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 팀은 무대가 아니라요, 유씨씨로. 자, 운영팀, 또 이번에도 운영팀이네요. 관객 숙소 그리고 전시.
하나도 관심 없는 척 속이는 거 다 알아.
뜨거운 태양이 날 가로막아도 한낮의 빗줄기가 나를 적신다 해도 난 두렵지 않아. 두렵지 않아. 내 안에 숨겨왔던 모든 꿈들은 지금이 시작이야. Never ever give it up. 또다시 시작해. 언제나 꿈꿔온 순간들이 바로 지금 널 기다려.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